힐링 오아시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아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주님의 영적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떠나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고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는 생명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생명이 끊임없이 흐릅니다. 지식은 노력함으로써 얻을 수 있지만 영생의 말씀은 오직 하나님 말씀 안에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영원하지 않은 세상적인 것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두움은 우리에게 헛된 것들을 얻게 노력하게 하고 욕심을 부리며 살아가게 하려고 유혹하며 그런 것들을 오래 누릴 수 있는 것 같이 속여왔습니다. 영적인 세계는 흑 아니면 백입니다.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영생의 말씀을 사모하여 주님 곁을 떠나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 영생의 말씀이 주께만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제자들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 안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아멘.